아까하고 상황이 살짝 반대네? 근데 이제 문제 20번에 갖다 놨네? 어? 이게 얼마나 쉽게 풀리나 봐봐. 똑같이 4차 함수고 무슨 함수래? 우함수야, 그치? 근데 요게 니네한테 하고 싶은 얘기가 뭐야? 얘는 이제 극대값을 갖는 y축 대칭인 함수다 얘기하고 있는 거지. 그치? Fx가 아까 같은 그래프면 세 점에서 만날 수가 없지. 응? 자, 그래서 얘는 y축 대칭인 함수가 극대값을 가지면서 이렇게 가지면서 y축이 이렇게 있고요. 자, 근데 뭘 준 거야? 5를 준 거야. 요 자리가 5야. 그치? 여기까지 되죠? 근데 뭐까지 줬어? 최소값까지 줬어. 여기까지 준 거잖아요. 그치? 돼? 자, 그럼 이제 여기에서 니네가 이제 fx를 빠르게 읽어내는 거를 우리가 그 전에 2주 동안 존나 한 거야. 뭐 가지고? 뭐 가지고 했어, 우리? 어? 거리곱 가지고 존나 했죠. 어? 봐봐. 식을 세워보자. 요거 갖고 세우는 게 편하겠지? 여기를 A라고 잡아봐. 여기는 뭐야? 마이너스 A지. 그치? 자, 그러면 지금 fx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최고차 계수가 1인데 a에서 중근, 마이너스 a에서 중근이니까 x 플러스 a의 제곱, x 마이너스 a의 제곱. 누구하고? 4하고 위치관계가. 그치? 네? 근데 사실 이거 쓸 필요도 원래는 없어. 그냥 내가 니네가 식을 쓰는 거를 내가 한 번을 보여준 거고, 어? 그냥 a를 내가 바로 구하려면은 요거 가지고 구하면 되는 거야. 그치? 어? 자, 0에서 함수값 읽어볼게. F0은 자, 여기에서 거리고 a까지 거리의 제곱, 그치? 여기서 마이너스 a까지 거리의 제곱. 얼마만큼 보정했어? 4만큼 보정했어. 근데 이게 함수값이 얼마가 돼야 돼? 5가 돼야 돼. 그치? 되죠? 그래서 a 4제곱은 1이다. 요렇게 구하셔도 되고, 그냥 여기서 fx를 식을 바로 만드셔서 여기다가 0을 꽂아가지고 f0이 a 4제곱 플러스 4인데 이거 5다.
뭐 둘 다 쉬우니까. 되시죠? 어? 자, 그래서 A가 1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이다. 뭐 그냥 끝났지, 그럼 이제. 그치? 응? 자, 그럼 이제 fx가 완성이야. 자, 그럼 보세요. <clears throat> 자, 지금 gx란 함수를 이제 우리가 적분을 해야 돼. 졸리지? 응? 자, 그럼 이제 gx를 여기서 해석을 해보자. Gx는 뭘 해석하라는 얘기냐면 결국에는 요거 절대값 하나 해석하라는 얘기거든요. 그치? 어? 도함수의 부호 보이죠? 도함수는 뭐 할 때? 증가 감소, 그치? 어? 자, 그러면 gx는 요거 둘 중에 하나잖아. 써볼게. 자, gx는 자, 2배의 f'x야. 언제 양수로 풀리냐면 f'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치? 근데 f'x가 음수일 때는 얘는 그냥 0이야. 적분할 게 없다고. 그치? 그럼 우리는 요것만 찾으면 되는 거야, 요거. 그치? 그럼 여기서 증가하는 구간이니까 봐봐. 니네 그냥 눈으로 보이잖아. 증가하는 구간 어디야? 이 그래프에서 증가하는 구간은 마이너스 1부터 0까지 증가를 하고요. 그쵸? 네? 그 다음에 1부터 무한대까지 증가를 하잖아. 되시죠? 그러면은 우리가 얘를 적분을 하라 그랬으니까 요 구간만 적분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나머지 구간은 gx가 0이니까 적분할 게 없잖아. 돼? 자, 그럼 이제 마무리. 따라서 지금 우리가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gx를 적분을 하라고 했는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적분을 할 수 있는 구간은 마이너스 1부터 0까지랑, 그치? 마이너스 1부터 0까지 gx가 뭐냐면 2f'x야. 그치? 그 다음에 뭐부터? 1부터 2까지 요것도 2f'x죠. 그리고 나머지 구간은 gx가 0이니까 적분할 필요가 없단 말이야. 그치? 읽으면 돼. 2배. 자, 요거 도함수 적분이니까 f0에서 f-1을 빼시면 되고. 그쵸? 근데 다 줬죠? 어? 그 다음에 2배에 얘는 f2에서 f1을 빼면 되고.
그치? 자, 그럼 2배에 F0은 얼마로 줬어? 5로 줬지? 0일 때 함수값. F-1은 함수값 4로 줬죠? 2배에 F2는 안 줬는데 구하면 되지. 어? 2 대입하면 얼마야? 2도 그냥 함수에다 찔러 넣으시면 되고 그냥 여기 위치 다 아니까 이 거리곱 읽으시면 되겠죠? 거리곱 활용해 연습해보자. 자, F2는 자, 2에서 마이너스 1까지 거리 3의 제곱. 그치? 이거 제곱은 왜 하는 거야? 여기 무슨 근이니까? 중근이니까. 자, 그 다음에 2에서 1까지 거리 제곱, 1의 제곱. 에다가 얼마만큼? 4만큼 보정했어. 그치? 되죠? 자, 그래서 F2는 9에다가 4를 더한 거니까 요거 13. 빼기 F1은 아까 4였어. 그쵸? 자, 그럼 앞에 거는 2고요. 뒤에 거는 9에다가 2 곱하니까 18이 돼서 그럼 최종 답은 20이겠네요. 그쵸? 되시죠? 어? 얘는 20번에 나온 이유는 딱 하나야. 요거 가지고 도함수 활용 2 극대극소 가지고 이거 fx를 구할 수 있느냐야. 그치? 그럼 fx만 구해지면야 뭐 적분이야. Gx 저 절대값만 해석하셔서 필요한 데만 적분을 하면 되니까. 응? 자, 요게 화수고 재작년 킬러였는데 뭐 킬러 치곤 너무 쉽고, 그치? 자, 그 다음 마지막 자, 497번 하나 하고 잠깐 쉬었다가 오늘 그 뒤에 적분 마무리 해볼게.